오늘은요, 쌀 조청을 만들려고요. 어제 밤에 어, 엿기름 세 공기와 쌀 여섯 공기, 물 열다섯 공기를 준비했답니다. 일단 쌀을 먼저 어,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문질러 줬어요. 그리고 밥을 안 쳐가지고 이렇게 어, 밥이 돼서 엿기름 가루 세 개를 넣고요. 어, 저어주고 있답니다. 아, 요렇게 저어주고 난 다음에요. 여기에 다시 물을 열다섯 공기를 넣어 주려고 합니다. 어, 그렇게 하면 준비가 거진 다 끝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물을 넣으면서 아, 또 이거 잘 될까 안 될까 하는 그런 걱정을 또 한편으로 하고 있답니다. 어저께 저녁에 이제 아홉 시가 돼서 어 이렇게 밥을 안 쳐놓고 하니까 좋은 게요. 밤에 자는 동안에 요게 왜 저기 뭐야 어 식혜처럼 그렇게 쌀이 어 숙성이 돼 가지고 물 위로 또 뜬답니다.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되는 과정을요, 어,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어, 그리고 물이 채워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휘 저어 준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또 어, 제가 요번에 생강 가루를 만들었어요. 근데 요거 공채로 입자가 어, 해줬어요. 이렇게 터, 음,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굵은 아이들을 넣고 이제 어, 밤새에 어, 잠을 재울 거예요. 저는 요번에 할 때 어, 한 열 시간 정도 잠을 재웠네요. 왜냐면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덜, 어, 발효, 이게 발효가 돼가지고서는 또 쌀이 잘 으깨지지 않을까봐 어, 잠을 더 재웠답니다.
아침에 이제 일어나 가지고 밥통을 열어봤어요. 그랬더니 밥통 안이 저기 뭐야 어, 잘 어, 그 발효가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배부자기에다가 이렇게 어, 국물하고 건더기를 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배부자기로 치댔습니다. 그렇게 한 네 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서는 어, 이렇게 어, 음, 국물만 이렇게 곱게 이제 어, 만들어 가지고요. 어, 밥통에 다시 넣고 음, 요거를 취사로 눌러서 계속 끓여줄 거랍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끓면요, 여기에 거품이 나기 시작해요. 이때 막 건들기 시작하면 어, 되게 음, 저기 뭐야 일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건들지 말고요. 그냥 끓게 계속 놔두세요. 넘치지 않게만 해주면 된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가운데는 끓고 가해로 이 거품들이 모이게 되죠. 어, 이럴 때요. 음, 요 상태에서 이제 걷어주세요. 걷어주면은 이제 여기 어, 요때만 딱 한번 해주면은 되거든요. 그러면 요런 이렇게 깔끔한 상태로 이제 계속 졸여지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걷어낸 그 양이에요. 얼마 안 되지요. 그리고 계속 끓여요. 끓여줬더니 아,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계속 줄는 게 보여요. 예, 집안에 그냥 하면 습도가 너무 높아지니까 저는 창문을 조금씩 다 열어놨어요. 그래야 어, 이 수증기도 다 날려가고 이러, 이러니까 이렇게 어, 하고 있는데도 여기 가운데다 가운데 수증기가 계속 올라오잖아요. 요때 얼굴을 한 두세 번 그 뜨거운 기를 맞이, 맞아줬답니다. 근데 너무 좋은 거 있어요. 촉촉해지고요. 어, 그래가지고서는 또 이제 더 졸기를 기다렸죠. 어, 그랬더니 시간이 되니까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약간씩 엉겨붙는 그런 느낌이 나지요. 어, 이게 이제 거진 준비가 다 된 거예요. 그런데 제가 너무 마음이 급해가지고 바깥에서 어, 우거지를 다듬다가 들어, 들어가 왔거든요. 남편이 너무 졸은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얼른 들어와서 보니까 아, 그 중간 과정이 어, 어, 끝에 부분이 사라졌어요. 근데 거품이 이렇게 모이게 되거든요. 그 모이는 걸 보면서 어, 여기 어, 준비를 병에다 이렇게 다 받아놨답니다. 그랬더니 딱 어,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가 나온 거예요. 아, 만들어 놓고 나니까 또 기분도 좋고 어, 찍어 먹어 보니까는 정말 달아요. 설탕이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그 단맛이 어, 어떤 맛이라고 그럴까? 설탕보다 더 달달하고 느껴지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세 병 만들어 놨어요. 이제 한 병은 우리 모임에 가져가서 이제 가래떡 뽑을 거거든요. 그래서 찍어 먹고 한 병은 또 아는 분한테 어, 작은 거 선물 하나 하고 큰 병은 저희가 또 어, 반찬 같은 거 해 먹을 때 넣어서 먹을 거랍니다. 아, 하루 정도 이렇게 어, 조금 어, 수고로움을 하고 나면 많은 분들이 또 행복하게 우리 집 식구가 또 재미있게 맛나게 먹겠죠.